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도사이자 보험설계사인 보험전도사 이광현입니다. 네, 저는 신학을 전공했고요. 그리고 전공 졸업을 하고 16년부터 21년까지 장교로 군생활을 하고요. 대위전역을 했습니다. 네, 나라를 지키다가 이제 전역하고 나서는 잠깐 카페에서 창업을 해서 사장을 했다가 카페 사장을 하는 게 제 평생의 꿈은 아니었기 때문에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학원 투자 기회를 받아서 학원을 오픈하고 3년 동안 입시학원 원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중요한 사업은 컨설팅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 H사와 큰 H 하면은 아시죠? 네, 거기와 이제 프로젝트 사업을 하나 해서 진행을 하고, 그래서 해외 사업을 다녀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또 같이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보험을 통해서 사람의 삶을 컨설팅 해주고 또 자산을 관리해주는 이런 영역이 너무 저는 궁금했고 또 우리 삶과 맞닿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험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네. 잠깐 TM도 했었는데 이 TM에서는 원수사의 상품만 팔기도 하고 정말 갇혀 지내는 이런 느낌과 함께 저의 잠재력을 보여드릴 수 없다라는 실망감과 함께 더 보상도 제가 잘 하긴 했지만 더 중요한 이 보험 세일즈맨 대면 채널로 왔습니다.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네, 저 또 전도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도도 하는 방법, 그리고 영업을 하는 방법, 복음을 전하는 방법, 네, 이런 비슷한 맥락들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다니면서 여러 분들을 만나고 어르신들을 만나고 또 고민들을 이렇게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아, 정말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이 맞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예. 그래서 정말 좋은 이 일을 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 만나면서 정말 좋은 영향력을 드리고 싶습니다.
1km 앞 호원 IC 서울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법인 컨설팅, 그리고
1km 앞 대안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
저희 팀이 법인형 영업을 정말 잘합니다. 네. 저와 함께 제 뒤에 정말 큰 우리 그룹이 있기 때문에, 예, 정말 자신 있고 여러분의 삶을 정말 좋은 안전하고 든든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